桐生ちゃんやってる？
何？
나니?
うーん。桐生ちゃんやってる？
얘가 왜 이 뒤에도 대화를 해야 되냐면은 뭐 서브 퀘스트라든가 어느 뭐 플레이 스팟에서 논다든가 그렇게 할 때 이제 이미지 비디오를 해금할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어떤 이미지 비디오 해금을 못했다. 근데 그 조건이 뭔지 모르겠다. 그럼 이제 율라광 아키모토한테 물어보면 힌트를 줘요. 비디오 언제 보냐고? 나중에 보게 될 거야. 아유 기다려. 뭘 그걸 보겠다고 자꾸 차라리 야동을 보지.
え？
보케사 파이타. 꼬맹아, 레이스를 하자꾸나. 빠라바바바바바바. 따라다라다라다라라.
ドラ
頼んだぜ、俺のゴーレムタイガー。
カズマくんの相手は最近ポケットサーキットを始めたばかりというタクマくんだ。フレッシュな戦いを制するのはどっちだ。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タクマくんだ。それではレースを開始するぜ。レディー。
쥐콩만한 게 어디 가면 어른을 이겨 처먹으려고.
嵐の前の静けさなのか。
이 더러운 꼬맹이 놈 절망감을 한껏 맛보도록 해라.
何が起こるかわか らないのがポケ
<laughs>
で行くぜ。
アクセル全開、猛烈な追い上げだ。ぶっちぎりに速い。
なかなかやるな。
レースも後半戦に突入。いよいよファ イナルラップだ。
감히 어른을 이겨 처먹으려 그래?
ねえな。
이 자식이.
この位置、さすがの強さだ。
<laughs>
白熱した名バトルだったが、その戦いをものにしたのはカズマくんだ。
애한테 너무하다고? 뭔 소리야. 여기 포켓 서킷 파이터는 어?
おめでとう。
애한테 너무하네 그런 거 없어. 승부는 나이를 따지지 않아. 애라고 봐주고 어? 막 그러면은 포켓 서킷은 언제 즐기나?
いや。
그 뭐 애니까 뭐 나는 어른이니까 애는 봐줘야 되고 막 이런 말하는 사람들은 다 뭐 공산주의 좋아하고 막 그래. 다 김정은이 좋아하고 이거. 아 진짜 이거 이 세상은 자본주의야. 자본주의. 있는 만큼 능력을 발휘하는 거지. 내가 어? 부품이 많아서 내가 갖고 있는 부품만큼 딱 써줬는데도 날려. 어? 그리고 저기 형평성 다 있지. 그 코스트 이십으로 딱 제한이 되어 있으면 그 안에서 짜는 거지. 그것도 못 짜면 하면 안 되지. 그것도 못 맞추면은 진정한 포켓 서킷 파이터라고 할 수 없는 거야. 어? 오버워치 티어 실버인 애가 혼자 정신승리해가지고 야 나 사실 다이아인데 팀원이 병신이라서 나 실버밖에 안 돼. 이거랑 다른 게 하나도 없다고. 나를 봐. 시메트라 하나만으로도 마스터를 가잖아. 진정한 장인한테는 도구 따위는 다 막 변명이야. 뭐 도구 타령 다 변명이야. 이거. 하면 다 돼. 나이가 어려서 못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번에 저희 오, 저 뭐야 오버워치 저 인텔 경기 나온 애들 급식도 있었어. 걔, 걔네들 나보다 티어 높잖아. 십칠 년 뒤에 네 번 져준다고? 아 그거 그거는 진 게 아니라 내가 봐준 거지. 이 녀석한테 최대한 많이 경기를 해가지고 포켓 서킷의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려고 내가 다 설계를 한 겁니다.
자상하니까. 포켓사 파이타.
ん？いや。
うーん。もう。あ。
미카? 미카? 자식 카리스마 있게 생겼구만. 머리카락도 핑크색으로 물들이고 그러면 아주 참 어울릴 것 같다.
ああ。
うーん。ねえねえ。うーん。
이 자식 건방진 게 또, 또 그냥 주제를 모르고 승부를, 승부수를 던지는구만 이거!
ふん。
아주 겁대가리를 상실했구만.
何？
うん。
아버지가 혹시 겁대가리 렌탈 서비스 하시니? 철저하게 짓밟아주지. 부금도 딱 알맞네. 가업으로 겁대가리 상실 서비스를 하는구만. 어? 아주 그냥 간땡이가 터, 간땡이가 부어서 아주 간이 탈부착이 되나봐. 들어와라 이 건방진 꼬맹아. 진정한 포켓 서킷을 보여주마.
네가 말했다. 어리다고 봐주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다. 어리다고 봐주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다. 나, 나는, 나는 뭐 봐주고 이런 거 없지. 승부의 세계는 열나 냉정하지. 다 조져봐. 끝났어 나는.
多くのマシンが戦いを挑んできたこのコース、今日のレーサーたちはどう攻略するのか。
頼んだぜ、俺のゴーレムタイガー。
아주 죽여버리겠어.
カズマくんが挑むのは最近実力を伸ばしていると評判の秀樹くんだ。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秀樹くんだ。それではレースを開始するぜ。
히데키쿤! 죽어라, 죽어라, 죽어.
知って遅れたか。
죽어라.
そろそろ本気を出すか。
ポケサーなら下克上も大歓迎だぜ。
아니, 히데키 이 녀석
なかなかやるな。
嵐の前の静けさなのか。
꽤 속도가 빠르군.
まだ終わらねえ。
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のがポケサーだ。
하지만 거기까지다!
おっと、
<laughs> 오, 존망이다 이거. 어쩔 수 없지. 미칸 너에게 주도록 하겠다. 컨디션이 안 좋았던 거 아닐까? 아이들이 단체로 행복, 행복 회로를 시전하기 시작했다. 모터를 좀 좋은 걸로 바꿔볼까? 바로 울트라 스피드 모터다.
多くのマシン
頼んだぜ。
<laughs>
か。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 だ。
이제 내가 개발라줄 수 있겠군.
対するは秀樹くんだ。みんな位置につけ。
더 이상의 노, 더 이상의 봐주고 그런 건 없다.
勢いよく飛び出した。
<laughs>
みんなのカスタマイズが光っている。
早いな。
足元をすくわれ るなよ。
미안하다 꼬맹아. 원래 첫사랑은 실패해야지 남자가 성장하는 거야.
悪い。
か勝利への執念でレースに復帰したぞ。
원래 첫사랑은
悪い。
いかに 強く差をつけて独走状態。
실패해야 돼! 아, 좋아라.
いけるぞ。
ポケサーなら下克上も大歓迎だぜ。
いい
いよいよファイナルラップだ。
아, 끝내줘. 아, 이 승리의 이 맛 졸라 달콤하고!
でゴール。
俺の勝ちだ。
熱い走りをありがとう。
어디까지 튕겨나가는 거야?
激しい一騎打ちの勝者となったのはカズマくんだ。お
ふん。俺の勝ちだ。
아주 그냥 뭐, 히데키의 머신까지는 아주 박살을 내버리고 그냥 확 이어버려 새끼야.
はあ。
포기해라. 너한테는 과분한 여자다.
ううん。
<laughs> 미카는 내가 잘 키워서 어? 머리카락도 말이야, 어? 그 핑크색으로 염색도 시키고 카리스마 있게 내가 키우도록 하겠다. 미카가 널 보게 한다고? 널 보게 하는 방법이 굳이 너를 좋아해서만은 아닐 수도 있어. 여자가 남자를 쳐다보는 게 굳이 그 남자가 좋아서 쳐다본다고는 할 수 없어. 뭐 졸라 싫거나 뭐 혐오감을 느꼈거나 막 그럴 수도 있지.
ふん。
あの、
ん？
뭐야?
何？
나니?
うーん。
이기면 카즈메 연인이 되어줄게. 프린세스 메이커 오졌다. 오월의 신부 엔딩 갑니까?
あ、うん。
<laughs> 아, 이 나라의 미래가 정말 걱정된다.
수업으로 재봉 배우는 거랑 섬세한 customize랑 뭔 상관이지? 설마 그건가? 자기한테 이겨서 깝치는 사람 주둥아리를 재봉해버리는 건 아니겠지? 비용 제한이 이십오짜리네. 코스가 저렇게 되어 있고, 그러면은 어디 보자. 핀을 아 이걸로 해보고, 모터를 모터 그대로, 기어를 준속 기어. 몇 바퀴야? 열두 바퀴인데, 열두 바퀴인데 노멀로 되나? 점프가 하나 있네. 아, 저희가 나 약간 불안하다.
このコースは一筋縄ではクリアできないぞ。特徴をよく見てカスタマイズをしよう。このコースの主役は何といっても急カーブだ。気を抜くと一発でコースアウトするぞ。手先が器用なミカちゃんがカズマくんの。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ミカちゃんだ。みんな位置につけ。レディーゴー。勢いよく飛び出した。
아, 빨라!
踏ん張れるか。
아이!
すごい挙動でレースへ戻
まだまだだよ。
このまま勝つぜ。
る。なあーっと、このままではコースアウトしてしまう。飛びで、おっと、カズマくんの気合がマシンへ伝わっているようだ。勝利への執念でレースに復帰したぞ。おっと、体勢が
야야야야! 핀이 너무 빨라. 핀 바꿔야 돼. 그게 아니라 핀 성능이 너무 좋아서 그래. 핀을 메탈 핀으로 하면 돼.
ドラマチックなレース。この子、注目のカ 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
그럼 끝나.
対するはミカちゃんだ。みんな位置につけ。
レディーゴー。勢いよく飛び出した。
와, 미끄, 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미끄러지듯이 슉 하고 그냥 지나가잖아.
ポケサーなら下克上 も大歓迎 だぜ。このままではコースアウトしてしまう。ギリギリの、おっと体勢が崩れている。
まだまだだよ。
大丈夫なのか。飛び出るかと思われたが、ヒヤリ で コース に舞い戻る。
대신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あーっと飛び出しそうだ。すごい ちょ っと、おっ と踏ん張れる。
저거는 안 되지. 부스터는 못 쓰지. 아유, 씨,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 이거. 근데 내가 지금 두 번이나 져줬는데 왜 포기를 안 하지? 원래 첫사랑은 난코스 아니었어?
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ミカちゃんだ。みんな位置につけ。レディー
원래 용과 같이 엔딩이 키류가 아청법으로 잡혀가는 거야?
勢いよく飛び出した。
みんな早いな。
いい調子だ。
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のがポケサーだ。
止められないぜ。
まだまだだよ。
あーっとカズマくんの気合がマシンへ伝わっているよ。おっと踏ん張れるか。勝利への執念でレースに復帰したぞ。
그냥 러버핀을 할 걸 그랬다.
いいよいいよ。
このままではコースアウトしてしまう。ギリギリのとこ、あーっとカズマくんも
야, 러버핀 쓰자. 이미, 이미 직선 코스 속도에서 이미 압살을 하고 있어서 핀을 굳이 저거를 쓸 필요가 없겠는데?
この子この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ミカちゃんだ。
이렇게 많이 져줬잖아.
みんな位置につけ。
카즈마 멋진 남자 아니야. 그러니까 포기하라고.
ゴー！勢い よく飛び出した。
이씨, 지면 또 해야 되고 이기면 아청법이고.
飛び出しそうだ。ものすごい粘りを見せた。
まだまだだよ。
ポケ
なかなかやるな。
이거 완전 가불 패턴이네.
アート、踏ん張れるか。すごい挙動でレースへ戻る。おっと、カズマくんの気合がマシンへ伝わっているよ。あーっと、このままではコースアウトしてしまう。飛び出るかと思われ、おっと、体勢が崩れている。大丈夫なのか。
자, 이건 너무하다.
勝利への執念でレースに
저기서 저러는 건 너무하다.
まだまだだよ。
復帰したぞ。
もらったな。
現在首位、この順位を維持できるか。
いけるぞ。
吹っ飛ばないように要注意だ。
悪くねえな。
足元をすくわれるなよ。みあーっと、
속도가 너무 높다. 속도 더 줄여야 돼. 욕심 부리지 말고 슈퍼로 깔맞춤을 해보자. 이제 하이퍼라서 저런 걸 수도 있거든. 하이퍼 배럴, 하이퍼 말고 슈퍼 배럴하고 핀도. 아씨, 이거 이기면 아청이고.
多くのマシンが戦いを挑んできた このコース。
음, 너무 느린데.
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ミカちゃんだ。それではレースを開始するぜ。レディーゴー！
いくよ。
勢いよく飛び出した。
이래도 이겨? 뭐 얼마나 customize를 개판으로 한 거야 쟤.
救われるなよ。
이래도 이기면 안 되지.
もらったな。
이게 내가 쟤를 너무 과대평가했는데?
嵐の前の静けさなのか。
止められねえ。
나는 원래 포켓 서킷 할 때 최대한 코스트에 빡빡하게 맞춘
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のがポケサーだ。
悪 くねえ
다음에 지면 하나씩 부품을 줄여나가는 식으로 하거든?
ポケサーな ら下克上も大歓迎だぜ。
이건 너무.
さあ差し掛かるはきゅうコーナー。
え。なかなかやるな。
みんな早いな。
トップを走り続けている。
早いな。
그래서 지금 노멀 배터리라서 한 여섯 바퀴인가 일곱 바퀴째부터 파워가 떨어질 것
侮れないジグ ザグゾ
いい調子だ。
같아.
ーン。みんなのカスタマイズが光っている。
まだまだだよ。
よし。
足元をすくわれるなよ。
みんな早いな。
レースも後半戦に突入。
もらったな。
まだまだだよ。
嵐の前の静けさなのか。
지금 이게 빨라 보이는 것도 내가 지금 스틱을
悪 くねえな。
何が起こ るかわからないの がポケ サーだ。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있어서 빨리 가서 그래. 시간이.
強いぞ。
このまま勝つぜ。
他の追随を許さない。
いいよいいよ。
バランスが大事だぞ。
よし。
これはフルスロットルでコースを駆け抜ける。
フルスロットルだ。
배터리를 좋은 거 쓰는 게 아니라
カズマくんの気合がマシンへ伝わっているようだ。
배터리는 다 똑같이 코스트가 다섯 개짜리고 저거를 써요.
ギリ ギリのところで耐え抜いた。
터프니스를 쓰고 기어 아니면은 모터를 올리는 게 나을 거야.
ポケ サーなら 下 克上も大歓迎だぜ。
全開で行くぜ。
アクセル全、おっと踏ん張れるか。いや、
야! 야, 다 이겼는데, 씨! 야마! 아씨, 부스터를 써가지고. 이쯤 되면은 얘, 얘 꼬마애가 아, 어른이라고 별거 없구나. 나, 나 카즈마 별로 안 좋아 이러고 포기할 만한데 얘 그냥 얼빠 아니야?
この子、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 対する はミカちゃんだ。
미카 그냥 얼빠 아니야?
みんな位置につけ。
やるか。
レディーゴー。勢いよく飛び出した。
まだ終わらねえ。
ポケサーなら下克上も大歓迎だぜ。
いまいちだな。
みんなのカスタマイズが光っている。
そろそろ本気を出すか。
ついにカズマくんがトップへ。マジご覧ください。
어, 야! 야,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아씨, 동그라미 눌러야 되는데.
多くのマシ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ミカちゃんだ。それではレースを開始するぜ。レディーゴー。勢いよく飛び出した。嵐の前の静けさ、ご覧ください。
そろそろ本気全開で行くぜ。
逆転へのブーストだ。
先行くぜ。
マジキュースか。なんという。
뭐야, 왜 나와? 뭐지? 뭘까? 모터 너무 빠른가? 아니네. 아니, 피는 그냥 써도 돼요.
このこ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対するはミカちゃんだ。それではレースを開始するぜ。レディーゴー。勢いよく飛び出した。
止められねえぜ。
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のがポケサーだ。
범퍼 넣어서 무게를 좀 올리려고요.
みんなのカスタマイズが光っている。
このまま勝つぜ。
嵐の前の静かさなのか。
もらったな。
ポケサーなら下克 上も大歓 迎だぜ。
난 가급적이면 부스터 안 쓰고 이기는 게 좋아.
いい調子だ。
強いぞ。他の追随を許さない。
このまま勝つぜ。
侮れないジグザグゾ
내가 이걸 클리어했을 때 썼던 파츠를 내가 어디다 적어놨었는데
ーン。
なかなかやるな。
없어져가지고
足元をすくわれるなよ。
다시 찾아야 돼, 그 파츠를.
レースも後半戦に突入。
悪くねえな。
な、あーっと踏ん張れるか。ギリギリのところで耐え抜いた。
早いな。
さあ差し掛かるはきゅうコーナー。現在首位。あーっと体勢が崩れている。大丈夫なのか。
아유 씨.
勝利への執念でレースに復帰したぞ。
いけるぞ。
足元をすくわれるなよ。
いい調子だ。
ポケサーなら下克上も大歓 迎だぜ。
아, 이게 파츠를 일일이 매번 할 때마다 방송할 때마다 찾아가면서 하면 귀찮잖아요.
いよいよファイナルラップだ。
なかなかやるな。
みんな吹っ飛ばされるんじゃないぞ。
全開で行くぜ。
ご覧ください。堂々のいちい、さすがの強さ
아! 튕겼어.
だ。激しい一騎打ち。
ふん。俺の。
근데 내가 이거를 혼자 클리어할 때는 범퍼, 아니 서스펜션이었나? 범퍼는 안 썼어.